저 새끼 또 왜 이렇게 시끄러워 새끼 나고.
안녕하세요.
씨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씨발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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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병동인가?
에?
뭐라고요?
정신병동인가? 정신병동이냐고.
안녕하세요.
지금 어디 정신병동에 살고 계세요?
저요? 뽀로로.
아, 뭐야, 화장실 갔다 왔는데 정신병자가 왜 있어, 여기에?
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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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누가 봐도 친구야. 음, 똑같잖아.
심심하면 불러다가 막 뺑뺑뺑뺑. 하.
음,
제가 이 잼민이랑 왜 친구예요?
너도 재민이야. 음,
저 잼민이 탈출했어요.
와, 목소리 박상현.
탈출을 했든 안 했든 거기서 거기 똑같아. 그러니까 네가 독박으로 책임질 거냐고.
뭐라노? 에, 뭐라노 이거.
너 이게 이해가 안 되니?
심심하면 막 너무 잘 되는데. 와.
네 대가리로 안 될 것 같아.
와.
너 이거 뭔지 모르겠지?
<clears throat> 에휴.
뭔 말인지 모르겠지? 그치? 그 네가 그냥 지능이 딸려서 그런 거야.
근데, 근데 네이나님 학년이 어, 무슨 학년이에요?
어, 야,
초등학교.
이제 중학생 되는데요?
어, 나도 이제 중학생인데?
그럼 둘이 친구 맞네?
뭐지?
어!
음,
야! 야, 너 뭐야? 야, 우리 같이 함께 피닉스를 팰래?
야,
야! 각성해버리기?
잡아줘, 잡아줘. 제발.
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 음,
앙, 뭐지? 죄송해요. 와, 피닉스 주준 좀 봐.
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
호호이.
음,
닉스님 혹시 오늘 처음 하세요?
자, 평정심을 좀 유지하려고 했는데, 그 일단은, 삼손아?
닉스님? 혹시 오늘 게임 처음 하세요?
좀 조용히 좀 해라.
아, 오늘 처음이에요?
<laughs>
아, 오늘 처음이에요? 어? <laughs> 아티티 아티티 아무 아무디 아티티.